전국 교구장 주교들의 새해 사목 방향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산교구장 손삼석 주교를 만나보겠습니다. 손 주교는 올해를 신앙과 말씀의 해로 정하고 9가지 실천사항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김혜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산교구장 손삼석 주교는 새해 사목지침을 정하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당초 올해와 내년을 청소년의 해로 보낼 예정이었지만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신앙과 말씀을 접목하는 일이 시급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새해를 신앙과 말씀의 해로 정하고 세 가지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하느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기입니다. 실천사항으로는 신구약 성경 통독, 성구 암송과 실천, 가톨릭 영상교리 47편 시청을 꼽았습니다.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뭐 한 주에 한 편 하면 1년이면 다 볼 수 있잖아요.
네네.
47편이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교구청 회의가 매주 화요일에 있거든요. 아침.
네.
그럼 일단 그걸 시청하고 한 편을 보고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벌써 두 편 봤어요.
아하.
두 번째 목표는 나자렛 성가정 본받기입니다. 손주교는 신자들이 코로나19 영향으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났지만 기도 시간은 크게 늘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함께 기도하고 복음서를 이어쓰고 성지순례를 다닐 것을 제안했습니다.
대규모로 못 가니까 이 가족끼리 가자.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올해 김대건 신부님 신년 지내는데 성지도 많고 부산교구 안에도 13군데거든요. 그럼 가족끼리 한 군데 다 가보면 그 신앙에 도움이 되고 가족끼리 화합도 되고 해서 그래서 나자렛 성가정 본받기 이렇게 정했습니다.
음.
세 번째 목표는 어려운 이웃 돌보기입니다. 부산교구는 지난해 코로나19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힘썼습니다. 손주교는 도움이 필요한 이주민 가정을 돌보고 생태적 희생으로 생긴 돈을 기부할 것도 제안했습니다.
한 달 생활비를 코로나 성금 기금으로 내자.
음. 음음.
그때부터 시작해서 뭐 100% 다 하셨어요. 참 고맙고 반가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교우들이 그걸 이제 보시잖아요.
네.
아니 신부님들이 하시는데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겠는가 해서 이제 성금을 내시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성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희년을 맞는 뜻깊은 해입니다. 손주교는 신자들이 희년 주제인 당신이 천주교인이요 라는 질문에 자신 있게 답할 수 있길 희망했습니다. 손주교는 끝으로 석 달 뒤에 치러질 부산시장 보궐선거와 관련해 부산시와 부산 시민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일꾼이 됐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cpbc 김혜영입니다.